안녕하세요. 대전강남한의원 한의사 한의학 박사 이강환입니다. 최근 스마트폰이 상용화되고 많은 직업이 컴퓨터를 이용해서 업무를 처리하게 되면서 안구건조증을 호소하시는 환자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모바일 기기나 컴퓨터의 사용 외에도 현대인들은 대기오염이나 냉방, 난방으로 인해 건조해진 사무실, 환기가 부족한 실내 환경 등으로 늘 안구건조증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안구건조증은 눈물층에 이상이 생겨 발생하는 안구의 건조감, 작열감, 흐려보임 등 여러가지 불편한 증상들을 통틀어 지칭하는 말인데요. 심해지면 눈에 염증이 잘 생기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한의학적인 관점에서는 이러한 안구건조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열이 위로 떠 눈물이 마르게 되는 경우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간의 열과 화가 쌓이게 되고 이러한 간의 상태가 눈에 나타나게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단순하게 눈물을 보충해주는 것이 아니라 위로 뜨는 열을 꺼주고 간의 화를 식혀주는 치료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몸을 구성하고 있는 진액이 말라버려서 눈물의 생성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 안구가 건조해지는 경우입니다. 진액이란 인체 내에 존재하는 수분을 통칭하는 말인데요. 눈물, 땀, 침 등이 모두 해당됩니다. 이러한 진액을 보충하기 위해서는 몸의 건조감을 덜어주고 촉촉하게 해주는 약재를 위주로 하여 소화기관의 기능을 개선시키는 치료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되는 한약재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결명자입니다. 눈에 좋다고 알려져 차로도 다용되기 때문에 익숙하실 수 있는데요. 결명자는 간의 열을 식혀주고 눈을 맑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카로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눈의 피로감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약재는 감국입니다. 감국은 국화의 꽃을 말린 약재인데요. 머리로 열이 올라와서 생기는 눈의 충혈이나 두통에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약재는 구기자입니다. 구기자는 혈액순환을 도와주면서 몸을 보험해주는 약으로 눈의 건조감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눈이 침침해진 증상에도 좋습니다. 또한 안구건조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에 침을 맞는 것이 효과가 좋은데요. 눈의 안쪽 구석과 콧대 사이에 있는 정명혈과 눈썹의 안쪽 끝 부위에서 누르면 오목하게 파인 곳이 찬죽혈인데요. 평소에 이 혈자리를 지압해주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눈 주위 정명혈과 찬죽혈을 지압해주는 것이 안구건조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논문으로도 발표되었을 만큼 효과가 좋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엄지나 검지손가락으로 정명혈과 찬죽혈을 3초 정도 지그시 누르고 이를 수회 반복하면 됩니다. 오늘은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증상이 생긴 원인과 전신의 상태를 파악하고 치료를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므로 눈의 건조함과 피로감으로 고생하고 있으시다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